마리아의 순전한 믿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유명한 사건입니다. 모든 복음서가 다 기록하고 있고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키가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마리아는 진짜 거룩한 낭비의 표본입니다. 나드 향유는 노동자가 1년을 벌어야 되는 그런 품삯의 가치가 있는 아주 비싼 향유입니다. 이 향유는 아주 비싸가지고 왕에게 바쳐지고 그렇게 취급되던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이런 나드 향유를 마리아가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 예수님에게 부은 것입니다. 사실 우리 믿는 자 모두는 마리아처럼 내가 가진 것 모두가 하나님께 받았기에 그분께 되돌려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수고와 희생이 따르더라도 감수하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는 충성을 해야 됩니다. 즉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거룩한 낭비를 우리는 마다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 채워주신다는 것은 수많은 교회의 목사님들 또 권사님들, 장로님들 또 집사님들이 그렇게 간증을 하고 또 간증을 합니다. 이것은 하지만 아끼지 않고 그렇게 우리가 바친다는 그런 정성과 열심과 그런 헌신을 하나님이 감동해서 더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이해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으로 흐를 수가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이것을 마치 하나님과 신자가 거래를 하고 있는 거래 관계라고 그렇게 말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와 자식 간에도 거래 관계로 비치면 그 관계를 오해하는 것처럼 더더욱 하나님과 신자의 관계가 이런 거래 관계로 비친다는 것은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원래 거룩한 낭비란 내가 이만큼 바쳤으니까 하나님께서 더 크게 하나님께 내가 크게 받을 것이라는 예상을 하지 말아야 그것은 비로소 진정한 거룩한 낭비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바친 만큼 내가 못 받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생각이 전혀 없어야만 자기 것을 전혀 아끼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신자가 드리는 거룩한 낭비가 의미하는 것은 나라는 인간의 능력은 제로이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 가실 때 인간의 것으로는 이뤄 가시지 않는다는 그런 우리의 그런 믿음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런 순전한 믿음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당신의 뜻대로 하소서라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고백이 돼야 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순전하게 드리는 것이 모든 것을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낭비는 반대로 우리가 바치는 것이 손에 부끄러울 정도로 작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작아도 순전한 진심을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크게 받으시고 우리에게 최고의 큰 유익으로 이끄시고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문의 마리아는 거룩한 낭비의 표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녀에게 주님이 먼저 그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그런 뛰어난 마리아가 그렇게 뛰어난 헌신을 하실 수 있도록 마음을 주신 이도 우리 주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잊지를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도 주셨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런 은혜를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마리아의 행한 일이 같이 기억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복음과 이 여인이 한 일을 동등하게 본 것입니다. 같이 본 것입니다. 마리아로서는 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마리아가 드린 순전한 그 마음의 거룩한 낭비를 우리의 주님은 비교가 안 되는 거룩한 낭비로 마리아에게 되돌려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낭비를 하도록 은혜를 주시고 그런 뛰어난 헌신을 할 수 있도록 또 하고 싶은 마음도 주시고 심지어 그 여인에게 기대하지도 못했던 큰 명예를 또 주십니다. 그런 분이시에요. 이런 관점에서 우리 오늘 마리아 향유 사건을 우리는 바라봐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리아 보고 잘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0절의 뒷부분 보니까 그게 안 했는데 제가 그냥 거기에 성경책 보세요. 10절의 뒷부분에 보니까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은 마리아 보고 잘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한 명에게 잘했습니다.
반면에 12 제자들은 가난한 자들 여러 명에게 잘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마리아가 부은 향유는 나드 한 근으로 노동자가 1년 동안 벌어야 되는 품삯이고 노동자 300명이 하루 동안에 받는 그런 품삯입니다. 지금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께서 식사 중이시니까 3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같이 먹고 마시며 그렇게 즐길 수 있었다는 제자들의 주장입니다. 다시 말해서 12 제자들은 더 많은 사람에게 행복을 주는 것이 선한 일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리아, 네가 나에게 잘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십니다. 그 뜻은 선한 일, 그 잘하는 일은 오로지 예수님 당신께 잘하느냐 못하느냐 거기에 달렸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에게 가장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과제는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과 인격적 관계를 맺는 것이 전 세계 기아 문제를 퇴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만약 예수님이 단지 죄인인 인간일 뿐이라면 아예 말도 안 되는 미친 선동가의 말입니다. 사람들의 분노를 일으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본인 당신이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이전에 마태복음 26장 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26장 2절, 여기 보니까 여기에 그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이전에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을 마태복음에서 세려보니까 자신의 죽는다는 말씀을 네 번째로 오늘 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전에 여기서 네 번째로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바로 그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그 여자만 주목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시신에 기름을 바르는 장례 문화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그래서 주님의 장례식을 당겨가지고 천국 환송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주님의 장례식을 이 사람만, 이 여자만 앞당겨 거행한 것이죠.
주님도 내 장사를 위한 일이었다라고 12절에서 그 의미를 바르게 해석해 주십니다. 12절에 보니까 뒷부분 보니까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바르게 해석해 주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은 여전히 스승이 죽는다는 사실조차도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신들의 안위에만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반면에 마리아는 자기 소유가 다 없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관심도 또 본인의 그런 어떤 염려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는다고 하시니까 마리아로서는 너무나 안타깝고 슬펐던 것 같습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그렇게라도, 본인이 그렇게라도 표현하고 싶었던 것이죠. 우리 주님이 그녀에게 나에게 잘했다고 하는 것은 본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잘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반대였습니다. 자기에게만 잘하려 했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자신을 높이는 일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마리아를 비판을 하잖아요. 이걸 갖다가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않느냐, 구제할 수 있지 않느냐. 이게 솔직히 말해서 뭡니까? 본인들 품격이 <laughs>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본인의 인격 그런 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관심, 자신의 안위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근데 마리아는 12 제자들과 달랐습니다. 제자들과 크게 달랐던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다는 말씀을 그 사람이 있는 그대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본인이 확신했습니다. 어떤 가감도, 말바꿈도, 어떤 포기도 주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이틀 뒤에 십자가에 달리신다고 했을 때 분명히 이 마리아는 진짜로 달릴 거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제자들과 달랐던 것입니다. 즉 그녀는 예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마리아의 헌신이, 거룩한 낭비가 우리 주님한테 칭찬을 받은 이유입니다. 이 마리아 향유 사건의 핵심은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가 먼저인지 혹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먼저인지 그걸 갖다가 따지는 그런 본문이 아닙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마리아의 순수한, 아주 순수한 믿음입니다. 우리 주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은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건의 핵심입니다. 아무리 말을 청산 유수처럼 그럴싸하게 할지라도 그 사람 됨됨이가 그렇게 좋지 못하면 우리는 그 말도 불신을 하게 됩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이렇게 신뢰도가 떨어진 것은 이유도 목사님과 성도님들이 설교한 대로 살지 않아서, 설교를 들은 대로 살지 못해서, 또 성경 말씀과는 반대로 세상에서 행동한 결과임을 20년 동안 수많은 그런 어떤 언론 조사, 그런 조사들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본문의 제자들처럼 교회에 오래 다녀서 성경 말씀은 많이 알았지만 또 말씀을 믿지 않아서 주님이 돌아가신다는 말씀을 마태복음에서 네 번째나 주님께서 그렇게 자신이 돌아가신다 돌아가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 영적으로 무지해가지고 믿지를 않는 거예요. 결국은 말씀은 듣지만 그 말씀이 현실에서 세상에서 이루어질 것을 본인들이, 제자들이 영적으로 무지했던 거죠. 교회 오래 다닐수록 더 예수님 말씀을, 성경 말씀을 믿지 않는 이상한 현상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이쪽 옆에 있는 교회 새로 이제 목회하시는 그 교수 출신 목사님 있잖아요. 여기 성락교회. 그 목사님 맨날 하는 말이 그 쌀 그 대박, 쌀 이렇게 주잖아요. 한 대, 두 대, 대박이라 그러죠. 대박을 갖다가 그냥 이렇게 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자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대박을 주듯이 우리도 그렇게 말씀을 그렇게 받는다는 거예요. 100% 안 믿는 거예요. 교회에 오래 다닐수록 더 예수님 말씀을 안 믿는다는 이상한 현상이 교회 안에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했기에 예수님 말씀도 절대적인 진리임을 그 사람이 확신했습니다. 예수님 그분이 아니면 그런 말씀을 절대로 할 수 없다, 이렇게 믿은 것입니다. 그 말씀에 지금껏 들었던 어떤 랍비와도 전혀 다른 그런 권세가 있었습니다. 구약 성경으로 배웠던 그 어떤 선지자와도 차원이 다른 그런 말씀임을, 그런 다른 분임을 깨달았습니다. 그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바로 그 사람임을 이 마리아가 눈치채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이분을 통해서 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따랐을 것입니다. 12 제자들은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그런 변화를 기대했을 것이지만 마리아가 본 예수님은 좀 달랐습니다.
우물가의 불쌍한 그런 사마리아 여인을 향한 주님의 말씀 때문에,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혀온 그 여자를 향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12년간 혈증을 앓아온 그 여자를 향한 그 예수님의 그 눈빛과 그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이 사람이 예수님의 그 긍휼을 보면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구제와 긍휼과는, 아, 이 사람은, 이분은 진짜 다른 분이구나, 다른 차원임을 그렇게 느낀 것입니다. 자기같이 지극히 작은 자 한 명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은 그 어떤 경건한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과는 다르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마리아처럼 작은 자라고 여겨지는 사람에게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의 그 따뜻한 눈빛과 그 사랑은 마리아의 믿음을 확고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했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었습니다. 예수님과 같이만 있어도 아, 평강이 맛볼 수 없는 그런 말할 수 없는 그런 평강이 느껴졌을 것입니다. 또 기쁨과 자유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뭔가 이 세상에서 이 세상과 우리를 뭔가를 바꿔놓으실 분임을 믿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주님이 얼마 안 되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다고 하니까 이 여자가 마리아는 정말 참을 수 없이 슬펐던 것입니다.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고 하니까 믿을 수는 없지만, 실감이 나지 않았지만 마리아로서는 너무나 슬프고 낙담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그녀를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녀가 거룩한 낭비를 하게 뒤에서 은혜를 주십니다. 성령의 역사에서 분명 주님이 그냥 죽는 것이 아닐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로마로부터 유대 민족을 대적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분임을 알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런 데모조차도 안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예수님은 다르구나. 뭔가 예수님은 중요한 목적이 있으시구나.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을 향한 뭔가, 이 시대를 향한 뭔가 중요한 목적이 있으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 마리아는 자기 것이 더 이상 아깝지 않았을 것입니다. 향유 한 병이 아무리 노동자 300명의 품삯이 될지라도 할지라도 그런 주님의 장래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기에 거룩한 낭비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그것은 낭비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주일날 헌금 봉투에 헌금을 담을 때 손이 떨리는 것이 솔직한 우리의 그 실상입니다. 특히 많이 드릴 때 손이 떨린 적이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순전한 순수한 마음으로 헌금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아본 적이 솔직하게 말하면 드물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를 보고 도전을 느끼기보다 시험이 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마리아의 향유 사건이 주님을 매일매일 쫓아가지고 생긴 결과임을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고 또 행동하는 삶을 우리가 끊임없이 시도를 해야 됩니다. 불순종하고 유혹에 넘어질지라도 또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을 쫓아야 됩니다. 그날 그날 주신 말씀대로 100% 그대로 믿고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훈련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해봐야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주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성육신이 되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는 거예요. 성육신 되고 은혜의 결과를 우리가 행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도 언젠가는 마리아처럼 우리도 모르게 놀라운 거룩한 낭비를 하게 되고, 우리 주님은 또 우리에게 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거룩한 낭비로 채워주시는 그런 체험을 우리가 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고 걱정을 모두 주님께 맡기고 사는 훈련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도 마리아처럼 주님을 향해 좋은 일을 하게 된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